이쪽에 유해 야생동물 피해 예방사업이 있으시죠?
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예방사업이 69농가에 보통 보면은 전기 목책기 사업을 지금 하고 있죠.
예,
이 사업에 대해서 전기 목책기 사업에 대해서 실효성의 의문을 제기하신 농가들이 좀 많아요.
예,
실질적으로 주 지금 피해를 입히는 것이 멧돼지하고 고라니인데, 멧돼지하고 고라니를 전면적으로 예방하기 힘들다.
예,
고라니 특성상 1.5m 이상은 점프를 하기 때문에 이걸로 해당사항이 없고, 또한 멧돼지는 목책기 무관하게 그냥 뚫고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자, 실효성이 의문이 있다고 한다면은 굳이 목책기 사업만 우리가 시행을 해야 되느냐.
예, 예.
오히려 이분들이 선호하는 것은 철조망 사업이다. 그래서 철조망 사업하고 병행해서 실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과장님 생각은 좀 어떠신가요?
예, 그렇지 않아도 지금 강 의원님께서 이렇게 질의하신 내용도 일부 농가에서는 그런 요청이 들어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목재키가 실효성이 없으니까 펜스로 좀 해주라.
예, 예. 예, 철조망으로.
예, 철조망을 해주라.
예.
그런데 지금 저희들이 지금 전기 목재키 지원 사업은 저희들은 메타로 합니다. 200m에서 800m까지 해주는데 최고 저희들이 140만 원에서 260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는데 보조가 60%입니다. 그리고 자부담이 40%인데 지금 이제 목재키 기준 사업으로 해서 아까 펜스를 하려면 사업비가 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기 주민 부담을 안고라서라도 한다면은 그렇게 아까 철조망 사업을 지원도 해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러다 보면 목책 사업을 안 하다 보면은 이제 철조망 사업을 하려고 농가들이 원할 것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그 사업비가 더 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예산을 확보한다든가 하면 가능할 걸로 보여집니다.
추후에 한번 주민들 의견을 수렴을 해서 그러한 사업적인 내용을 또 고민을 고충을 충분히 한번 논의를 해서 시행이 될 수 있도록 한번 검토 한번 해보십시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비율이라든가 그런 것을 좀 적극 한번 비교를 해서 예산 필요하면 더 확보해서라도 지원 사업이 있으면 가능하도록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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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